안녕하세요. 마이하우스 맘플래너 이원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 테라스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개동에 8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요. 넓은 실내 공간과 화이트톤의 세련된 인테리어로 기준층과 테라스, 복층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늘은 넓은 마당에 있는 테라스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안내해 드리는 신축빌라는 교통이 좋습니다. 경기 광주역 자차 10분 거리에 있고요. 광역버스 정류장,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도보가 가능합니다. 실내 안내 드려볼게요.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신발장 4칸 되어 있고 오늘 안내해드린 세대는 테라스 세대예요. 테라스 세대가 들어가는 현관 입구 쪽으로 해서 테라스로 나가는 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테라스에서는 나무 데크를 원하시면 나무 데크를 시공해 주시고 그냥 잔디 마당처럼 사용하는 걸 선호하신다면 잔디 마당으로 해주신다고 합니다. 테라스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세대가 사용하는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현관 입구에서 나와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넓어요. 그리고 저 안쪽 끝부분에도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텃밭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잔디마당을 시공하셔서 예쁜 나무, 꽃 심어놓고 사용하시면은 정말 전원주택에서 볼 수 있는 잔디마당 테라스로 꾸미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테라스에 대해 많이 문의하셔서 테라스도 같이 안내 드립니다. 안쪽에 현관부터 다시 안내 드릴게요. 들어가는 현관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4칸, 또 우측으로 좀 전에 보셨던 테라스로 나가는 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가소등은 바로 좌측에 일가소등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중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형 구조예요. 그래서 좌측에 작은 방 2개와 우측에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아늑해 보이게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매립 조명과 라인 조명으로 조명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트월 공간으로는 따로 구분 없이 편하신 쪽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파 배치했는데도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거실에서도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요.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화이트 칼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가 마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에 상부장과 하부장은 연한 베이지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에는 다 비앙카 카라라 패턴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주방이 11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다 하부장이 짜여져 있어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짜여져 있습니다. 싱크대 상판과 식탁 높이가 조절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식탁을 사용하실 수 있게 아일랜드 식탁이 짜여져 있는데 사용하기 편하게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오늘 안내드리는 세대는 가전제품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에 광파 오븐렌지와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사각 스퀘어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채광 들어오게 주방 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공간이 정말 구조가 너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또 다용도실 공간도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슬라이더 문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하부장과 상부장이 짜져 있어서 이쪽에 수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장이 짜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일러는 안 보이게 이렇게 장 짜져서 되어 있고요. 린나이 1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안내드렸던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탁하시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좀 더 넓어 보이게 구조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거실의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 거실과 안방 창이 다 남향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창도 넓게 되어 있고요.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퀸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가 있고요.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장이 짜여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이렇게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어요. 슬라이더 문 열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장이 넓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 좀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우측으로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인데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공간이 좀 넓네요. 물튀지 않게끔 단차가 되어 있고 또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 좌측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좀 넓어 보입니다. 공간이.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우측에 작은 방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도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두 번째 작은 방에도 LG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싱글 침대와 책상, 또 붙박이장 한 칸 정도 놓을 수 있게끔 공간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좀 넓게 되어 있고 작은 방은 넓은 편은 아닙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공용 욕실 부분인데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따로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좀 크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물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단차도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도 동선이 사용하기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 양벌리에 새로 오픈한 신축 빌라 안내드렸고요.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테라스가 넓게 되어 있기도 하고 또 평지에 위치되어 있고요. 도보로 한 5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광역버스 정류장과 마트, 은행, 편의점, 각종 편의시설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가 좋은 양벌리 신축 빌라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신축이라 저희가 분양가 노출이 좀 어려워요. 자세한 분양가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